그냥 항, 항상 똑같이 똑같다가 갑자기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찾는 거야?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빛을 못 본다고 그래야 되나? 조금 걱정되네. 지금처럼 올라갈 수는 없겠어. 응.
앞으로 이 사람은 어떨까요? 확 떴는데.
응, 괜찮아. 돈은 잘 번다고 그랬어.
음, 잘.
근데 이렇게 잘하는 거에 비해서 많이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면은 내가 선물 들고 찾아가지. <laughs> 안녕하세요. 수정궁 선녀 애기씨입니다.
음. 저희가 이게 이제 김선호 씨 미리 그 사건 터지기 전에 봤는데 그거를 안 믿잖아요, 사람들이.
응. 응. 응.
그래서 저, 저도 속상해가지고 요거를 요거 한 번만 붙여.
<laughs> 아, 증거를 남기는 거야?
예.
<laughs>
였다가 였다가 하세요. 무편 일로 나가니까.
음. 저희 사주 갖고 와봤어요. 여자분이시고요.
응.
양력은 구십사 년.
근데 이 사람은 외국에 많이 나갔어?
오, <laughs> 해외를 많이 다니신 분이에요.
응, 여기는 해외에서 성공하면 해외에서 인기가 많겠대. 우리나라에서는 음, 약간 빛을 못 본다고 그래야 되나? 우리나라에서 십 년을 노력하는 거랑 해외에서 삼 년 노력하는 거랑 똑같다고 그래야 되나?
음,
어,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여기가 할 수 있는 것도 많고 재능도 많고 이것저것 잘하는 게 많은데도 이렇게 그냥 이 사람 그냥 한, 한 면만 본다고 그랬어. 그래서 해외에서 조금만 노력해도 뜰 수 있는 사람?
음.
근데 이 사람은 지금 그냥 항, 항상 똑같이 똑같다가 갑자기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찾는 거야?
어, 예.
응.
맞아요.
이 사람이 그렇대. 근데 그래서 불안해. 여태까지 해왔던 것들보다도 갑자기 이렇게, 이렇게 되니까 불안한 거야. 이게 계속 될까?
아,
이 위치에서 계속 유지를 할 수 있을까?
음,
이런 거. 이런 거가 자꾸 그렇대. 근데 얘는 반짝반짝 거리는 거? 사람 일하는 게 이런 거 반짝반짝 거리는데 밑에서 사진 찍는 거야.
음.
그런 거.
네, 맞아요.
이렇게 말해도 되나? 뭔가 잘생기거나 예쁘거나 약간 이런 쪽은 아닌 것 같아. 딱히 우리 선녀가 딱 마음에 들어하지 할 얼굴은 아니야.
어, 개성, 예, 맞아요. 개성이 있다고 해야 되죠.
응. 근데 얘는 조금 걱정되네.
어떤 게요?
얘가 욱하는 게 있단 말이야. 그거를 잘 참을 수 있을까?
아, 잘 참을 수 있을까?
갑자기 잘 됐다고 그래야 되나?
네, 맞아요.
아무튼 그런 거가 있으니까 조금 걱정이 되지.
음,
뭔가 내 거를 알려주는, 알려줘서 이 나도 잘하고 얘도 잘하고 이거를 좋아하는데 그거를 나쁘게 써먹는 사람이 많잖아.
그렇죠.
근데 얘는 욱하는 성격이 있고 이렇게 아니면 아니다, 맞으면 맞다, 이게 있으니까 그런 것 때문에 조금 힘들, 힘들겠다 싶어.
음,
얘도 욕심이 많은데 욕심이 많아서 지가 하고 싶으면 잠도 안 자고 밥도 안 먹어가면서까지 하는 애야.
아, 욕심.
음.
앞으로 이 사람 어떨까요? 이렇게 확 떴는데.
얘를 돈, 돈으로 본다고 그래야 되나? 일로 본다고 그래야 되나? 응, 괜찮아. 돈은 잘 번다고 그랬어.
음, 저는 잘.
근데 이렇게 잘하는 거에 비해서 많이, 많이 들어오진 않는다고 그래야 되나? 근데 여기를 다양하게 이것도 할 수 있고 이것도 할 수 있고 이것도 할 수 있는 건 많은데 일을 갖고 오는 거가 마, 생각보다 많이 들어오진 않는다고 해야 되나?
음, 이 화면상의 이분은 되게 뭔가 좀 밝은 에너지도 있고 좀 성품이 좋아 보여요.
응. 응.
제가 보기에는. 근데 어떠세요? 그 성품이 맞는 것 같으세요?
밝아 보이는 거는 잘 모르겠어. 근데 야망이 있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? 뭐라 그래야 되지? 그런 욕심이 있는 느낌.
욕심?
꿈이 크다고 그래야 되나? 이렇게 조그만 데서 노는 거 아니고 약간 음, 그런 데서 놀고 싶은 욕심.
아, 큰 분. 앞으로도 그러면 잘 될까요, 이분?
근데 지금처럼 올라갈 수는 없겠어.
음,
지금이 약간 최정상이라 그래야 되나? 얘 기준에서?
아, 그래.
유지는 조금 힘, 힘들어.
그리고 또 하나 궁금한 게 이제 이 사람이 뭐 궁합을 보고 싶어요.
응. 이 사람이?
네, 이 사람이랑 요분 사주 하나 불러드릴게요.
응. 약간 사 차원?
어,
응. 자기가 하고 싶은 건 다 한다 그랬어.
어,
끼도 많고, 응, 말을 잘한대.
말을
여기 둘이 서로 마음이 이렇게,
떠나 있어?
응, 응.
아, 진짜?
왜냐면 여기도 바쁘고 여기도 바빠서 지금 마음이 조금 이렇게 붕 떴대.
아, 둘 다 바빠서.
응. 얘네 사귄 지 꽤 됐지. 응.
한 오 년, 육 년 된 것 같아.
응. 근데 작년에 고비가 한번 왔다고 그랬는데 내년 유월 달에까지 조심하라는데
어, 그거 넘기면 괜찮아.
그거 넘기면은 더 오래 만나는 거고 그 못 넘기면 거기서 이렇게 결정이 날 거라 그랬어.
네. 음,
근데 둘이 티키타카가 잘 맞는데
음, 그럴 것 같아.
둘이, 둘 다 또라이 맞아. 응. 사 차원 둘 다.
어.
이분은 뭐 선생님 말씀대로 확 갑자기 진짜 일약 스타가 된 정호연 씨라고, 이름 말하면 잘 모르실 거예요.
음. 응.
오징어게임 아세요?
응.
어떨까요? 뭐 연기로 더 잘 될까요? 아니면 모델로 잘 될까요? 아니면은
연기나 이런 거 촬영 많이 해야지.
음,
근데 어차피 지가 하고 싶은 것만 골라서 할 텐데 뭐. 응.
음. 그리고 그 한 번에 이제 또 이렇게 확 스타가 됐으니까 좀 뭔- 뭔가 조심해야 될 거나 뭐 이런 게 보이시면은.
몰라, 갑자기 직업이 생각나는 건 뭐지?
지갑 루이, 루이비통.
직업을 조심하라 그랬어. 직업을 누가 소매치기 하나?
<laughs>
<laughs> 응. 원래 직업은 돈이니까 돈 조심하라는 거 아닐까?
음, 그럴 것 같아.
응.
더 물어볼 게 없네요.
응. 더 물어볼 거 없지. 어차피 말해도 모를 텐데 뭐. <laughs> 나 아까 오징어 버거 먹었는데. <laughs>
<laughs>